여러분, 라오스라는 나라 아시나요? 솔직히 저도 얼마 전까지는 잘 몰랐습니다. 동남아 어딘가에 있는 바다도 없는 작은 나라. 아마 대부분이 저와 비슷하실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 무려 십이 년 만에 한 라오스 정상회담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양국은 관계를 포괄적 동반자 관계로 격상시켰어요. 잠깐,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동남아에는 베트남도 있고 태국도 있고 인도네시아도 있습니다. 경제 규모도 크고 시장도 크고 우리와 이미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는 나라들이죠. 그런데 왜 하필 라오스일까요? 일 인당 국민소득 이천 달러, 세계 최빈국 중 하나인 그 나라를 왜 우리 정부가 이렇게 공들여 품에 안으려 하는 걸까요? 저도 처음엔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파고들어 봤어요. 그랬더니요, 정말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지더군요. 우리가 전혀 몰랐던, 아니, 세상이 아직 주목하지 않았던 엄청난 반전이 그 작은 나라 안에 숨어 있었습니다. 오늘 저는 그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다 없는 가난한 나라 라오스가 어떻게 대한민국 경제의 새로운 심장이 되고 있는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세계 경제 지도를 보는 여러분의 눈이 완전히 달라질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라오스를 이해하려면 먼저 이 나라가 왜 가난할 수밖에 없었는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라오스의 비극은 십구 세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때 프랑스가 인도차이나 반도를 식민지로 삼으면서 자기들 멋대로 국경선을 그어버렸거든요. 그 결과 라오스는 바다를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내륙국이 되어버린 거예요. 바다가 없으면 뭐가 문제냐고요? 생각해보세요. 바다가 없다는 건 항구가 없다는 뜻입니다. 항구가 없으면 수출입을 할 때마다 다른 나라 땅을 빌려야 해요. 물류비가 천문학적으로 뛰어오르는 거죠. 똑같은 물건을 만들어도 다른 나라보다 운송비가 몇 배씩 더 들어갑니다. 경제 발전의 출발선 자체가 한참 뒤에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라오스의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십 세기 중반 이 작은 나라는 인류 역사상 가장 끔찍한 폭격을 당하게 됩니다. 베트남 전쟁 때 이야기예요. 미국은 라오스 땅에 무려 이억 칠천만 발이 넘는 폭탄을 쏟아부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엄청난 양이냐면요. 제이 차 세계대전 때 전 세계에 떨어진 폭탄을 다 합친 것보다 많습니다. 라오스 국민 한 명당 폭탄 일 톤꼴이에요.
지금도 라오스 곳곳에는 불발탄이 묻혀 있습니다. 농사를 짓다가 아이들이 놀다가 목숨을 잃는 일이 여전히 벌어지고 있어요. 칠십 년이 지났는데도 말이죠. 이런 상황에서 경제 발전을 꿈꾼다는 건 사치였습니다. 전쟁의 상처, 내륙국이라는 지리적 한계, 그리고 극심한 가난. 라오스는 이 세 겹의 굴레를 벗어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바로 그 폭탄들이 떨어진 땅 밑에 이십일 세기 경제를 좌우할 엄청난 보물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구리입니다. 요즘 구리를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전기차 시대의 황금이라고 합니다. 전기차 한 대를 만드는데 구리가 팔십 킬로그램 이상 필요하거든요. 내연기관 자동차의 네 배가 넘는 양이에요. 라오스에는 약 오십억 톤의 구리가 매장되어 있습니다. 세계 십이 위권 규모죠. 전 세계가 전기차로 갈아타는 지금, 구리는 그야말로 노다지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괜히 구리 확보가 전기차 산업의 미래를 결정한다고 말한 게 아니에요. 전기차뿐만 아니라 태양광 패널, 풍력 발전기, 전력망 구축까지 탄소 중립 시대로 가는 모든 길에는 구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구리는 시작에 불과해요. 라오스 땅속에는 희토류도 풍부하게 묻혀 있습니다. 희토류가 뭐냐고요? 반도체, 스마트폰, 전기차 배터리, 군사무기, 첨단 산업의 거의 모든 분야에 들어가는 핵심 원소들입니다. 양은 적어도 제품 성능을 비약적으로 끌어올리는 마치 비타민 같은 존재죠. 문제는 이 희토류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중국이 독점하고 있다는 겁니다. 중국은 이미 여러 차례 희토류를 외교적 무기로 휘둘렀어요. 이천십 년 센카쿠 열도 분쟁 때는 일본에 대한 수출을 끊어버렸고 미국과의 무역전쟁에서도 희토류 카드를 꺼내들었죠. 그런데 라오스에 희토류가 있다? 이건 단순히 돈 되는 광물을 찾았다는 차원이 아닙니다. 경제 안보, 아니 국가 안보의 문제예요. 여기에 보크사이트까지 있습니다. 알루미늄의 원료인데 항공기 제작부터 건축 자재까지 현대산업 전반에 쓰이는 필수 광물이죠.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라오스는 겉으로 보기엔 가난하고 뒤처진 나라입니다. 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이십일 세기 경제의 혈맥이 되는 핵심 자원들이 가득 차 있는 보물 창고였던 거예요. 세상이 아직 몰랐을 뿐입니다.
자, 그럼 이제 핵심 질문으로 들어가 볼게요. 라오스에 자원이 많다는 건 알겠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지금일까요? 그리고 왜 대한민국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서는 걸까요? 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우리에게 선택지가 별로 없기 때문이에요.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된 미중 무역전쟁 기억하시죠? 많은 분들이 이걸 단순히 두 나라 사이의 관세 싸움 정도로 생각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실상은 전혀 달랐어요. 이건 이십일 세기 패권을 놓고 벌이는 본격적인 경제전쟁이었고 그 전쟁터는 바로 공급망이었습니다. 미국은 중국산 반도체를 차단했고 중국은 희토류 수출을 무기화했습니다. 그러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이 터졌어요. 전 세계 공급망이 완전히 마비됐죠. 반도체가 없어서 자동차 공장이 멈추고 의료용품이 없어서 병원이 우왕좌왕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때 전 세계가 깨달았습니다. 아, 우리가 중국에 너무 의존하고 있었구나. 대한민국은 특히 심각했어요. 우리나라는 반도체, 배터리, 전기차, 디스플레이 같은 첨단 산업으로 먹고 사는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산업의 핵심 원자재가 중국에서 나와요. 중국이 수도꼭지를 잠그면 우리 경제가 그대로 멈춰버리는 구조였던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중국이 갈륨과 게르마늄 수출을 제한한다고 발표했을 때요. 이 두 가지 희토류는 반도체 제조의 필수인데 중국의 발표 하나에 우리 기업들이 발칵 뒤집혔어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긴급 대책회의를 열어야 했고 정부는 비축분을 풀어야 할지 고민해야 했습니다. 이게 바로 경제 안보의 문제예요. 아무리 우리 기술이 뛰어나도 원자재를 남의 손에 의존하면 언제든 목줄이 잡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뭘 하고 있을까요? 공급망 다변화입니다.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옛말처럼 중국 하나에 의존하지 말고 여러 나라로 공급처를 분산시키자는 거죠. 미국은 friendshoring이라는 전략을 내세웠습니다. 우방국들끼리만 공급망을 구축하자는 건데요. 유럽연합은 전략적 자율성을 외치며 역내 공급망을 강화하고 있고 일본은 이미 몇 년 전부터 동남아시아에 천문학적인 투자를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럼 대한민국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에게 필요한 건 명확합니다. 지정학적으로 가깝고 자원이 풍부하고 정치적으로 안정적이며 우리 기술을 필요로 하는 나라. 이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라오스입니다.
라오스는 우리나라에서 비행기로 다섯 시간이면 닿는 거리에 있어요. 중국이나 러시아처럼 정치적으로 변덕스러운 나라도 아니고 베트남이나 태국처럼 이미 다른 나라들 투자로 포화 상태인 곳도 아닙니다. 무엇보다 라오스는 절실해요. 내륙국이라는 한계를 극복하고 경제 발전을 이루고 싶어 하죠. 그들에게는 기술이 필요하고 인프라가 필요하고 투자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줄 수 있어요. 완벽한 매칭 아닌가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의 정상회담은 단순한 외교 행사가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이 경제안보 전략을 전면 재편하겠다는 신호탄이었던 거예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한국과 라오스는 어떻게 협력하게 될까요?
핵심은 기술과 자원의 교환입니다. 하지만 단순한 물물 교환이 아니에요. 훨씬 더 정교하고 훨씬 더 장기적인 그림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먼저 인프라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라오스가 아무리 땅속에 보물을 갖고 있어도 그걸 캐내서 세계 시장으로 내보낼 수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바다 없는 내륙국이라는 치명적 약점을 극복해야 합니다. 여기서 한국의 건설 기술이 빛을 발해요. 우리는 이미 베트남에서 증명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베트남에 도로를 깔고 항만을 건설하고 산업단지를 조성했죠. 그 결과 베트남은 아시아의 새로운 제조업 허브로 떠올랐고 우리 기업들은 베트남을 생산기지로 활용하며 함께 성장했습니다. 라오스도 똑같은 전략이 가능해요. 아니, 어쩌면 베트남보다 더 큰 기회일 수 있습니다. 라오스를 관통하는 철도와 도로를 건설하면 이 나라는 동남아시아의 물류 허브가 될 수 있어요. 태국, 베트남, 중국, 미얀마를 잇는 교차점에 위치한 지리적 이점을 최대한 활용하는 거죠. 내륙국이라는 약점이 오히려 모든 곳과 연결된 중심지라는 강점으로 바뀌는 겁니다. 한국은 이런 프로젝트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사막 한복판에 도시를 세운 중동 프로젝트들, 험준한 산악지형을 뚫고 만든 고속도로들. 우리 건설사들의 이력서는 화려하죠. 그리고 도로와 철도가 깔리면 그 다음은 광산 개발입니다. 한국의 광산 기술과 제련 기술은 세계적이에요. 포스코는 철강 분야에서, 엘지화학과 삼성 에스디아이는 배터리 소재 분야에서 이미 글로벌 일 위를 달리고 있죠. 이들이 라오스의 구리와 희토류를 직접 개발하고 가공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공급망 안정성이 자동으로 확보됩니다. 중국이 희토류 수출을 막아도 우리는 라오스에서 안정적으로 원자재를 가져올 수 있어요. 게다가 운송거리도 짧아져서 물류비까지 절감되고요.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광산이 개발되면 일자리가 생깁니다. 도로가 건설되면 건설 노동자가 필요하고 공장이 들어서면 생산직 인력이 필요하죠.
라오스 입장에서는 경제 발전의 기회가 열리는 거예요. 베트남의 사례를 다시 한번 볼까요? 천구백구십 년대만 해도 베트남의 일 인당 지디피는 삼백 달러도 안 됐습니다. 라오스보다 훨씬 가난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사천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불과 삼십 년 만에 열 배 이상 성장한 거죠. 그 성장의 중심에는 외국인 직접 투자가 있었고 그 중에서도 한국 기업들의 역할이 컸습니다. 삼성전자는 베트남 최대 수출 기업이 되었고 롯데마트는 베트남 유통업의 한 축을 담당하고 있으며 수많은 중소기업들이 베트남에 공장을 세우며 현지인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했습니다. 라오스도 제이의 베트남이 될 수 있어요. 아니, 어쩌면 베트남을 뛰어넘을 수도 있습니다. 베트남에 없는 게 라오스에는 있으니까요. 바로 그 땅 속의 보물들 말입니다. 그리고 이번 정상회담에서 또 하나 흥미로운 협력 분야가 나왔습니다. 바로 범죄 공동 대응이에요. 최근 몇 년간 동남아시아는 보이스피싱과 온라인 사기 범죄의 온상이 되었습니다. 특히 라오스와 미얀마 국경지대에는 대규모 사기 콜센터들이 있어요. 한국인들을 대상으로 한 보이스피싱이 바로 이곳에서 기승을 부리고 있죠. 한국과 라오스는 이런 범죄를 근절하기 위해 공조 체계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범죄자를 잡는 것뿐만 아니라 범죄 조직의 자금줄을 차단하고 피해자를 보호하는 시스템을 함께 구축하는 거예요. 이것도 결국 신뢰의 문제입니다. 경제 협력이 제대로 이루어지려면 법치와 안전이 보장되어야 하니까요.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여러분, 처음에 제가 던진 질문 기억하시나요? 왜 하필 라오스인가? 이제 답이 명확해졌을 거예요. 라오스는 단순히 가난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이십일 세기 경제전쟁의 핵심 자원을 품고 있는 아직 세상이 주목하지 않은 보석 같은 나라였던 겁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다른 어떤 나라보다 먼저 그 가치를 알아봤어요. 이건 단순한 경제 협력을 넘어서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미국과 중국이 패권 다툼을 벌이고 있죠. 그 사이에 낀 우리 같은 나라들은 선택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너는 우리 편이냐, 저쪽 편이냐. 하지만 라오스와의 협력은 우리에게 제삼의 길을 열어줍니다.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면서도 중국과 적대하지 않는 방법.
미국의 friendshoring 전략에 동참하면서도 우리만의 독자적인 경제 영토를 확보하는 방법. 바로 동남아시아에서 우리만의 파트너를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라오스에게도 엄청난 기회입니다. 십구 세기 프랑스가 멋대로 그어놓은 국경선 때문에, 이십 세기 전쟁의 상처 때문에 발전의 기회를 잃었던 라오스. 하지만 이십일 세기는 다릅니다. 땅 속에 잠든 자원들이 깨어나고 있고 한국이라는 믿을 만한 파트너가 손을 내밀었어요. 라오스는 이제 더 이상 원조만 받는 수동적인 나라가 아닙니다. 자원을 제공하고 물류 허브가 되고 함께 성장하는 능동적인 파트너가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베트남을 떠올려 볼게요. 천구백구십 년대만 해도 베트남은 전쟁의 폐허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삼성 스마트폰의 절반이 베트남에서 만들어집니다. 나이키 운동화의 상당수가 베트남산이에요. 한때 원조를 받던 나라가 이제는 세계 경제의 한 축을 담당하는 제조업 강국이 되었습니다. 라오스도 똑같은 길을 걸을 수 있어요. 아니, 더 나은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베트남이 세계의 공장이 되었다면 라오스는 세계의 자원 창고이자 물류 허브가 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 중심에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경험이 있어요. 천구백육십 년대 우리도 세계 최빈국이었습니다. 일 인당 지디피가 백 달러도 안 됐죠. 그런 우리가 어떻게 지금의 경제강국이 되었을까요? 외국의 기술을 배우고 외국의 자본을 받아들이고 그걸 우리 것으로 만들어 다시 수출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 역할을 해줄 차례예요. 베트남에서 그랬던 것처럼 이제 라오스에서도 우리의 경험과 기술을 나눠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우리는 안정적인 자원 공급처를 확보하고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경제 영토를 확장하는 거죠. 이게 바로 진짜 상생입니다. 한쪽이 일방적으로 주고 다른 쪽이 일방적으로 받는 관계가 아니에요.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한 걸 주고받으며 함께 성장하는 관계. 이게 이십일 세기형 경제협력의 모델입니다. 대한민국의 경제지도가 다시 그려지고 있어요. 과거에는 미국, 중국, 일본, 유럽 이 큰 시장들만 쳐다봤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요. 베트남이 우리 경제의 핵심 파트너가 되었고 이제 라오스도 그 대열에 합류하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캄보디아도, 미얀마도, 방글라데시도 우리의 파트너가 될 겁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영토는 한반도를 넘어, 동아시아를 넘어, 동남아시아 전체로 뻗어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그 확장의 새로운 심장이 바로 라오스입니다. 바다 없는 가난한 나라라고 무시당했던 라오스. 하지만 이제 그 나라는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갈 핵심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이십일 세기 경제전쟁에서 승리하는 나라는 가장 큰 나라가 아닙니다. 가장 똑똑하게 파트너를 선택한 나라가 이겨요. 그리고 대한민국은 지금 매우 똑똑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라오스의 꿈이 한국을 통해 현실이 되고 한국의 미래가 라오스를 통해 더 견고해집니다. 이게 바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오일 그 역사적인 정상회담이 갖는 진짜 의미예요. 여러분, 세계 경제 지도를 볼 때 이제 라오스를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그 작은 나라 안에 대한민국의 미래가 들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momo 이십일 세기 경제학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